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 오늘 다날 좀 빠르게 볼 건데요. 다날이 오늘 무려 25%의 급등을 보여주었습니다. 네, 지금 11,200, 지금 200원까지 지금 오르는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다날 임펄스의 5파 형태로 지금 이제 올라가고 있다. 이제 전고점은 무조건 뚫을 것이다. 이러한 상승을 보여줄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어요. 네, 제가 증거 영상 가져와 드릴게요. 뒤에 4파 조정이 끝나고 지금 5파 상승으로 이제 마지막 이 피날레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에 있던 이 전 고점을 무조건적으로 넘어줄 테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혹여나 물려 계시 제가 분명하게 이 전고점이 뜨는 상승은 무조건적으로 나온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네. 저는 이렇게 다날을 주의 깊게 보고 있고, 다날 아직도 제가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었거든요. 네. 아직도 다날 끌고 가고 있어요. 네. 그거를 제가 다날 매수 타점이 나갔었는데 그게 언제였냐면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네. 다날을 제가 8월 28일에 이제 타점이 나왔습니다. 이유는 이 변곡점이 확실히 포착이 되었고, 이번 타점은 길게 끌고 가보려고 합니다. 이 매도 시점은 제가 이 고점 신호 나오면은 즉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8월 28일에 타점이 나왔어요. 자, 이 8월 28일이 언제였을까요? 네, 바로 이때였습니다. 네, 이 영망치 캔들이 나오면서 이제 영망치 캔들이 여기 하단에 나왔다는 거는 이제 추세가 바뀐다라는 신호로 이제 우리가 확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이제 저점이 나왔다, 이제 제가 확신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이 나왔었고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주가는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급등을 보여주었어요. 자, 몇 프로가 올랐을까요? 네, 한 8,400원대에서 11,000원까지, 네, 거의 한 3, 40%의 급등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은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네. 그래서 이 추가적인 상승이 좀 더 나온 뒤에 여러분들한테 이 매도 타점들 드릴 거고요. 그래서 임펄스 5파 파동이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된다고 하더라도 이 다날이 끝났다는 게 절대 아니에요. 네. 그래서 이 조정이 나온 뒤에 다시금 추가적인 상승을 일으킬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날은 변동성이 굉장히 큰 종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매수와 이 매도를 반복을 해서 이 스윙이라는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신호에 맞춰서 잘 따라와 주시면 되세요. 네, 아시겠죠? 일단 다날뿐만 아니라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들, 그리고 이 결제 서비스, 관련주들이 지금 오늘 다 많이 올랐어요. 그 중에서도 지금 다날이 제일 많이 올랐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날 걱정할 필요 없다. 우리는 이제 수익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이제 추가적인 상승을 이제 더 대비해서 네, 이제 매도만 기다리면 되겠습니다. 네, 수익을 어디서 극대화할지 제가 자세하게 보고 있을 테니까 여러분들 네, 걱정하지 마세요. 네. 또 제가 상승할 때 이게 매도를 하고 이제 하락할 때 매수하고 이거를 반복적으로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왜 떨어질 때 매수하래, 올라갈 때 이제 매도하래, <clears throat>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이런 소리를 종종 듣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있어요. 네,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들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포착해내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또 하루에 2시간, 네, 3시간씩 자면서 네, 또 미장까지 보고 있거든요. 이 미장에서 이제 국장에 이제 영향이 갈 만한 소식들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러한 노력들이 이 누군가에게는 이 기회로 작용이 되거든요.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순간들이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는 분명히 길이 있어요. 우리가 그 길을 잘 따라가다 보면은 반드시 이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겁니다. 또 이러한 다날같이 변동이 큰 종목들은 이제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결국엔 다시금 올라가는 이런 반복적인 패턴을 보이는데 <clears throat> 저는 이 속에서 늘 고점과 저점을 기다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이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매도하는 그런 순간들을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남들이 한번 매수해서 이제 오래 끌고 가기보다는 우리는 이 매수 매도를 반복해서 이제 그들이 이제 그 수익을 이제 받고 안주해야 할 때 저희는 그거의 2배, 뭐 4배, 6배 그 이상의 수익을 바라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그 신호를 매일같이 이제 느끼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네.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 그 타점을 못 봤어요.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내 마음이 아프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갈게요. 이 중요한 매수매도 타점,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방에서 드렸었는데 이제는 제가 여러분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릴게요. 네, 어떻게 제가 또 보내드릴 거냐면 네, 010-2265-9277로 이 다날이라고 네, 문자로 네, 두 글자 눌러주시면은 이 다날의 매수 매도 타점 네, 뿐만 아니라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의 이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네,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에 단체 문자로 네, 보내드릴 겁니다. 앞에서 네, 다날 관련해서 이제 다날 타점 나간 거 네, 보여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제 영상을 봐주시는 이 많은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혜택을 또 가져왔어요. 여러분들께서 누리실 수 있는 혜택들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네, <clears throat> 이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밑에 링크가 있어요. 네, 여기 누르셔가지고 네, 환프로의 구독자를 위한 네, 무료 혜택 이런 거를 또 제공을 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이 구독자방 입장 가능하세요. 원래 여기서 이제 2개, 3개 종목의 급등 예상 종목을 추천했지만 네, 이제는 단체 문자로 바꿨고요. 승률은 90% 이상 유지 중입니다. 그리고 급등주 검색식을 제공하고 있고 또 주력주 받기, 또 핵심 산업 대장주를 선별해서 네, 매수를 진행하고 있어요. 좀 매집을 해서 이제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이 500% 이상 상승 적중할 수 있도록 네, 도와드리고 있는데 또 500% 이상 수익을 낸 적이 다수 존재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을 <clears throat> 수익으로 이끌 수 있게끔 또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중에서 네, 여러분들이 네, 중복으로 선택이 가능하세요. 네, 그래서 여기 혜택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여기 보시면은 네, 성함과 연락처 적어주시면 보내드리는데 대신 저희가 이 개인정보보호법이 굉장히 무섭기 때문에 절대로 하지 않아요. 절대로 함부로 뿌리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이 점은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그리고 또 이 개미들의 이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또 종목명을 네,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또 이제 그 영상들 주기적으로 다뤄드릴 거고 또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하겠습니다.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또 물려 계시는 종목들 있잖아요. 네, 그 종목들 종목명과 또 비중 그리고 이제 타점이란다. 네, 평단 말씀해 주시면은 그것도 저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네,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아시겠죠? 이 모든 거를 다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네, 여러분들께서 네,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좋은 일을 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께서 많이 참여하셔서 수익을 극대화하셨길 정말 바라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무료로 제공해 주다 보니까 이 많은 분들이 물어보세요. 너 이렇게 막 뿌리면은, 무료로 뿌리면 너한테 남는 게 있냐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제가 그런 거를 생각해서 이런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제가 대가를 바라지 않아요. 네. 제가 왜 이런 일을 하냐면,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나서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고, 그리고 이 누군가를 돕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보람을 느끼고 있어요. 저도 실제로 이 대학생 때부터 자원봉사를 하면서 정말 많은 걸 느꼈습니다. 이 우리나라에 이렇게나 어려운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근데 이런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제가 많이 배웠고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게 되고 나서부터 이제 수익의 일부를 이제 꾸준하게 또 기부를 하고 있고, 네. 그리고 <clears throat> 또 여러분들에게 또 매수 또 매도 타점들 드리는 일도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좋은 마음으로 하는 것만큼 내가 정말 관심 있다 하신 분들 010-2265-9277로 다날이라고 문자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그리고 또 요즘 밖에 나가보면은 네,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 네, 즉 강남이나 이런 또 번화가를 가보면은 상가를 보면 어떻습니까? 네, 공실이 많은 거를 알 수가 있죠. 이거 볼 때마다 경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체감을 하고 있어요. 경기가 돌아가려면은 시장에 돈이 이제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돈을 많이 벌기가 이제 돈을 쓰기가 힘든 구조죠. 일반 직장인들은 이제 급여는 거의 그대로인데 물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네, 지금 급여가 물가 상승률을 지금 못 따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근데 반면에 또 자영업자분들 어떻습니까? 인건비 올라가죠. 당연히 재료비 올라가죠. 또 배달 이제 수수료 올라가죠. 네, 그리고 임대료 올라가죠. 이 많은 것들이 이 조합 이제 저 이제 많은 것들이 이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가 좋아질 수가 없어요. 이런 악순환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지금 잘 버티시고 계시는데, 저희 구독자방 여러분들만큼은 이제 사고 싶은 거 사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내 가족과 친구들한테 베풀면서 이런 거 걱정 없이 이 경제적 자유를 누릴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리고 싶어요. 물론 쉽지 않다는 거 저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한번 도전을 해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이런 것들을 이뤄서 네, 저한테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만 해주시면은 저는 정말로 네, 고맙고 감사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기에는 정말 힘들어요. 저도 이제 주식 처음 할 때는 이제 손실이 많이 봤습니다. 마이너스 40% 이상일 때도 종종 있었고, 그래서 연습을 많이 하고 꾸준히 공부한 끝에 여기까지 왔는데, 이렇게 심하게 혼자서 매매하다가 물려버리게 되면은 제정신일 수가 없어요. 정말 고통을 많이 받거든요. 네. 그거를 겪어왔다 보니까 너무나 공감하는데 그 멘탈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멘탈을 잡아주는 사람이 필요하고, 그리고 주식은 변동이 커요. 이 개인이 이 외인과 기관들을 이제 이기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알려주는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제가 그러한 선생님이 되어드릴게요. 여러분들 티처가 되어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물론 더 힘든 상황에 직면해 계시더라도 뭐 제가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여러분들 멘탈 잡아드리고요. 네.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에도 구독자방에 손실을 먼저 입은 상태에서 들어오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그런 분들 제가 이제 수익으로 다시 전환시키게끔 도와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또 여기 010-2265-9177로 다날뿐만 아니라 또 물려 계시는 종목 있으시면은 물려 계신 종목의 종목명과 그리고 이 평단 또 비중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이것들 반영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다 알려드릴 겁니다. 네, 아시겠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또 모든 사람들이 또 힘든 과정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지만 이 어려움 뒤에는 뭐가 있습니까? 네. 그 어려움을 이제 능가하는 이 희망이라는 빛이 우리에게 존재해야 합니다. 언제까지 절망만 겪을 수 없죠. 저도 절망이었다가 이렇게 희망으로 이렇게 좋게 바뀐 케이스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희망을 이룰 수 있다, 이런 거를 제가 꼭 이제 증명해 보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네, 가능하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또 제 신호에 맞춰서 네, 매수매도 타점들 네, 받아가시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아시겠죠? 일단 여러분들 오늘 이 다날 분석 영상 이걸로 마치겠고요. 이제 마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네, 구독과 좋아요 돈이 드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죠? 이거면 저는 충분하고, 그리고 또 구독자분들 수익을 보셨으면 수익 인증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보실 저한테 드릴 때마다 이것만큼 또 기쁜 게 없더라고요. 네, 아시겠죠? 일단 네, 오늘 영상 이걸로 마치겠고요. 네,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크게 도움으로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네, 수익 지킴이 환프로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